요 몇 년 사이에 천구백구십 년대에 대한 향수가 가히 산발적으로 불기 시-, 시작했음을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 한때 칠공팔공 신드롬이 문화뿐만 아니라 사회 전반에 걸쳐 불었, 불었던 것과 마찬가지로 불과 몇 년 사이에 비교적 최근이라고 볼 수 있는 구십 년대에 대한 열풍이 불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어쩌면 칠공팔공 시대보다 구십 년대에 더 열광하던 것은 칠공팔공 시대는 정치적으로나 경제적으로 그렇게 안정되던 시대가 아니었던 것과 달리 구십 년대에는 모든 면에 있어서 안정되던 시대였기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뭐 정치적으로나 겨-, 경제적으로도 많이 풍족했던 시대가 그때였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뭐 그렇게 판단할 수도 있고 아니, 아니라고 할 수도 있는 것은 어쩌면 뭐 그 시대를 살아, 살아본, 살아서 그 직접 체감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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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에 따라서 다르게 판단할 수가 있, 있을 것입니다. 문화적인 면에서도 제약이, 제약이나 통제나, 총, 통제가 많았던 칠공팔공 시, 아, 칠십, 칠십 년대와 팔십 년대와는 달리 구십 년대는 문화적인, 문화적인 신선함이 대거 쏟아져 나오던
코로나 또 돌고 온대. 인도하고 인도 나한테 하고 네팔하고 말씀 말이야. 천 명이 들어온대. 근데 다 저 보균자들이라 들어오라.
아, 그것도를 왜
시절이었기도 합니다.
아이, 들어오라 그러는데 또 그러네.
받아들여?
구십 년대가 대조, 재조명되기 시작한 것은 케이블 티비의 이 응답하라 시리즈를 통해서였습니다.
아니요, 오십에서 독이 맨다니까. 그 여기 있는 사람들은 어,
지금 여기 지금 난리 났어. 들어오면 그냥 더 퍼진다고 엄청 퍼지고
응답하라 일구구사, 응답하라 일구구칠을 거쳐서
엄청 퍼질 뻔하지.
천 명이 들어오는데.
뭐 얼마 전에는 응답하라 일구팔팔에 이르기까지 구십 년대를 그리워하는 풍조가 미디어를 통해서 시대, 시작, 시작되었다고
엄청 하다가 그냥 따로 놔둬. 다쳐서.
어머니 좋다는데 어쩌네.
할 수 있습니다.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은 팔십 년대를 시대, 시대적 배경으로 했, 했지만 사실상 구십 년대의 개막을 알리는 그 과도기를 중점적으로 다루었었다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민주화를 이루, 이루어내고 직접 직선제를 통해 선출한 대통령이 구십 년대를 열었고 서울올림픽을 계기로 우리나라의 위상을 세계 만방에 알렸던 때였다고,
그 다음날 맥혔잖아. 누가
때였기, 때였습니다.
보내주면서 아까 돈도 홀랑 날.
이를 계기로 사람들의 애국심도 절정에 달하던 시기였습니다. 당시 외신, 외신들은 임진왜란 때도 육이오 때도 없었던 애국심이었다고 극찬했었다고 합니다. 뭐 우리가 많이 알다시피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에
국민들이 모두 싫다지? 국민들이 모두 싫대.
당시 최대의 뭐 구십 년대에 있어서 위, 위기 상황이라고 할 수 있었던 뭐 그때 뭐 육이오 이래 최재 난, 최대, 최대 난국이라고도 했, 했었던 아이엠에프 외관, 외환 위기가 닥치면서 범국민적인 금모으기 운동이 있었고, 있었고 뭐 초창기에는 뭐 우리나라, 우리나라는 먼 나라의 일이었지만 당시 이라크의 쿠웨이트 침, 침공으로 인한 걸프 전쟁 발발로 또 에너지 절약이 많은 국민들의 협, 협조로 인해서 그 위기를 넘겨, 넘겼던 시절이, 시절이었기도 합니다.
아무도 싫.
그리고 또 지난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당시 일본 외상이 독도 영유권을 주장하자 우리나라의 주유소나 클럽마다 일본인 출입금지라는 문구가 붙어 있었고 나이트클럽은 그 간판이 한국관이라는 관으로 순수 우리말로 교체되기도 했었습니다. 당시 나는 강서구청 부근에서 살았었는데 맞은편에 클럽이 당시 강서구에 클럽이 많았거든요. 그, 그렇게 그 지금까지 현재의 간판으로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금모으기 운동으로 인해서 당시 구십 년대 후반에 몰아닥쳤던 외환위기는 외환위기를 조기 졸업하는데 도움, 결, 도움이 되어, 되기, 되기도 했, 했었죠. 이, 이처럼 뭐 그리, 구십 년대는 그렇게 그림자가 없었던 것도 아니었습니다. 뭐 우리나라 뭐 처음 응답하라 천구백사십사의 배경이 되는 그 당시에 우, 우리나라에서는 핵전쟁 위기가 있었고 많은 사람들을 경악해, 경악하게 했었던 박한상의 부모 살해 사건도 있었습니다.
나 오유가
뭐 한약상을 운영하던 그,
무슨 앱이 깔려졌고 깔아진 거거든? 근데 그것도 아니면 핸드폰 바꾼대.
그 가정이었는데
그것도 아니면 핸드폰 바꿀 수도 있대.
그, 그 이후로서
아빠한테 전화했어?
그 이유가 우리는 지금도 여전히 기억에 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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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아 있, 있, 있었, 있었던 거죠.
전화가 왔어. 잘 안 들려.
그리고 당시 뭐 아니 이천십팔 년도에 그 기록을 깨, 깨, 깨긴 했는데 당시에 서울의 최고 기온이 삼십팔 점 사 도를 기록하면서 보통 삼, 삼십육 도면
무슨 앱이 깔릴 거라고.
영어 폰
사람들의 체온을 넘어선, 넘어선다고 하죠.
엄마 못
그렇게 뭐 그리고 천구백구십구 년 거의 뭐 밀레니엄이라고 해서 그때 뭐
응? 아이고.
남북 통일과 예수 재, 재림이라는 전망이
공기가 나가면 물렁물렁해서 맛이 없어. 그치?
지배적이었습니다. 뭐 십육 세기에 뭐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이 뭐 그렇게 뭐 현실화 되는가 하는 기대 반 우려 반이 이었, 이었던 것, 있었던 거죠.
공기가 물렁해야 돼. 이제는 공기가 필요야. 응. 응.
한편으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예수님을 믿게 될, 되는 날 재림하실 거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나는 후자의 말에 신빙성이 같던, 것, 같던 것은 당시 우리나라의 기독교인 수가 천삼백만 명을 돌파하던 무렵이기도 했기, 했기 때문입니다. 서울시 인구를 능가한 숫자였던 거죠. 그런데 나의 판단이 잘못되었음을 깨달은 것은 아이엠에프 이후였습니다. 당시 이러한 유머가, 유머가, 유언, 유언비어가 나돌기도 했는데 구십 년대 들어서 성수대교, 삼풍백화점 붕괴와 같은 대형 사고와 박한상의 패륜 사건 및 아이엠에프에 이르기까지 악대, 악재가 잇따랐던 것은 당시 청와대가 불상을 철거한 데 대한 뭐 부처님의 저주였기 때문이라는 이라는 말이 떠든 바가 바도 있었던 것입니다. 것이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많은 신앙인들이 교회를 떠나기 시작했고 기독교 내에서도 자유주의라든가 뭐 다윈주의적인 교회 시, 자유주의적 신앙을 가진 교회들이 등장, 등장하기도 했었, 했었던 거죠. 뭐 좌우지간 뭐 말도 많고, 마, 많고 탈도 많았던 구십 년대 그 세기 말에 우, 우리 사회는 뭐 이런 일 저런 일을 뭐 산선, 산전수전을 겪으면서 여기까지 왔는데 그 당시와 마찬가지고 오늘, 오늘의 우, 우리, 우리도 코로나와 같은 세계적인 위기도 극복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나오고 너도 밥 먹게 생겼어.
나나나나나나나 아니거든. 나나나 아니거든. 나 맞거든.
어, 굵어지려.
저기 밥 먹지.
지금까지.
밥 먹지를 종이를.
시작하셔도 되겠어요.
아휴, 이 숙이. 아휴, 고맙다. 응, 힘들어. 영화 볼 거 있으면 봐.